안녕하세요. 단순 주식입니다. 7월 3주차에 코스피는 2.15% 하락했고 코스닥은 2.55% 하락했습니다. 저는 이번 주에 0.74%의 손실을 기록했습니다. 2024년 연간 기준으로 코스피는 5.28% 상승했고 코스닥은 4.37% 하락했으며 제 계좌는 33.97% 상승했습니다. 2024년 연간 누적 수익금은 2억 6,900만 원입니다. 이어서 보유 종목 현황입니다. 7월 3주차 기준으로 42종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CMA 계좌에서 39종목을, ISA 계좌에서 3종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 연간 예상 배당금은 약 2,880만 원으로 매월 240만 원씩 받는 셈입니다. 7월 3주차에는 동국제강을 추가 매수했습니다. 최근 철강업계의 업황이 좋지 않으나 포트폴리오 다각화 차원에서 한 달 전 매수했던 종목인데 매수 당시보다 주가가 하락하여 200주를 물타기했습니다. 7월 19일 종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7.41%이며 업황 개선 시 주가 상승과 배당 수익을 모두 챙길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입니다. 7월 3주차에는 원풍을 매도했습니다. 6월 4주차에 매수했던 종목인데 7월 18일 급등 시 매도하여 수익을 실현했습니다. 주가가 다시 하락할 경우 재매수할 계획입니다. 감사합니다.